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사카 유지 티비입니다. 어, 유튜브 방송을 다시 재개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일본의 뉴스에 대해서 어, 매주 되도록 방송하기로 하겠습니다. 어, 기타 어, 많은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어서 어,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주는 삼월 마지막 주의 뉴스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오일이었죠. 어, 일본의 후쿠시마현을 어, 성화가 어, 출발했습니다. 성화 본선이 시작된 곳인데요. 어, 바로 어, 칠월 이십삼일부터 시작될 도쿄올림픽을 위한 성화 본선이 시작된 곳입니다. 첫 번째 주자로서는 나데시코 재팬이라는 여자 축구의 팀들이 첫 번째 주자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도쿄올림픽을 아베 전 총리는 후쿠시마 부흥 올림픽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후쿠시마 부흥 올림픽 과연 성공할까요? 그런데 삼월 이십오일, 이십육일까지 세 번이나 성화가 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성화 본성을 지켜보고 있는 많은 대중들이 상당히 불안감을 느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성화 본성을 사퇴한 주자들이 현재 삼십 명 정도 있어서 전체 명단을 아직 공표하지 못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성화 본선 참면을 보려고 직접적으로 길에 나섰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상당한 밀집 상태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도 관계자들은 거리두기를 잘 하여서 밀집 상태가 아니었다는 식의 회피성 발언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상 이런 상황에서 어, 일본 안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증가할 그러한 위험성이 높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도 계속 거리두기 유지를 호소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실제로 가능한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미 방송국 엔비씨가 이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엔비씨는 올림픽 방송권자이고요.
어, 거의 모든 올림픽 방송에 대해서 권리를 갖고 있는 어, 방송국인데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공포가 있으니 성화 봉송은 중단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성화 봉송의 스타트 지점이 바로 후쿠시마 현이었다. 후쿠시마 현은 십 년 전에 원전 사고가 일어난 곳인데 일본이 올림픽을 진행하는 데에 문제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특징적인 이야기는 엠비씨는 나치 독일이 시작한 것이 성화 봉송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없애야 한다. 이러한 주장도 했습니다. 어, 나치가 올림픽의 성화 봉송을 시작했다라는 이야기는 저도 처음 들었는데요. 그러한 역사가 실제로 있다면 앞으로 생각해야 될 내용이기도 합니다. 자, 일본의 스가 총리는 삼월 이십일일 두 달 반 만에 도쿄 그리고 주변의 삼 개 현에 대해서 발동한 긴급사태 선언을 해제했습니다. 그때까지는 밤 여덟 시까지였던 음식점의 영업시간 제한을 밤 아홉 시로 완화했고요. 그리고 개최 불가였던 이벤트에 대해서는 최대 오천 명까지 혹은 오십 퍼센트까지 관중들의 입장을 허용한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완전히 단계를 해제하는 것이 아니라 긴급사태라는 최고의 단계, 한국에서 말하면 삼 단계 정도의 조치를 해제한 것입니다. 자, 일본은 긴급사태 선언 덕분에 삼월 팔일 확진자가 육백 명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십일일 긴급사태를 해제했기 때문에요. 그 후 이십사일부터 천구백 명을 확진자가 돌파했고 이십육일, 이십칠일은 확진자 수가 이천 명을 다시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최고 많았을 때가 일월 초순에 거의 팔천 명이었는데요. 어, 그러한 일본에서는 제사 파라고 말하고 있는데 현재까지 삼 파까지 왔고요. 어, 사 파가 오지 않을까 상당히 걱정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어, 일본은 이천이십 년 삼월 말부터 사월에 제일 파가 있었고요. 그리고 제이 파, 코로나 확산의 제이 파는 어, 지난해 칠월 말부터 팔월 어, 그리고 구월 초 정도까지 있었습니다. 이때 아베 신조 일본 전 총리는 사퇴를 한 거죠. 그리고 어, 그 이후 어, 십일월 이후부터 일본은 제삼 파가 일본에서 발생했죠. 어, 백신 접종도 일본은 상당히 늦어지고 있어가지고요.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특히 삼월 말부터는 그 일본은 어, 벚꽃 구경의 계절이 시작됩니다. 어, 사람들의 나들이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감염이 확산될 우려가 있는 거죠. 어, 일본에서는요, 그 벚꽃 구경할 때 벚꽃나무 밑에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어, 잔치를 벌이는 것이 에, 보통입니다. 어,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사진도 보시면 어, 이렇게 에, 자리를 만들어서 공원에서요, 어, 벚꽃 구경을 하면서 음식물을 많이 이, 먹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벚꽃 시즌에서는 감염 확산의 우려가 일본이 한국보다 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도요, 어, 벚꽃들이 굉장히 예쁜 데가 많죠. 특히 전라남도 영암군의 벚꽃은요, 매우 훌륭합니다. 영암군의 사 킬로미터에 걸쳐서 이어지는 벚꽃 가로수는 굉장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용암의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어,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용암은 삼 세기 일본으로 건너가서 논어 그리고 천자문을 전한 왕인 박사의 고향 출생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용암의 벚꽃은요, 원산지가 한국입니다. 일본에서 온 벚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일본 벚꽃과 다른 어, 색채 그리고 어, 느낌을 주는 벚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즌이기 때문에 한번 구경하시는 것도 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일본에서 이번 주에 나온 음, 뉴스를 좀 더 보시면요. 왕인 박사처럼 일본에서 성공한 한국인들이 많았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한일간을 왕래하면서 대성공한 인물로서는 롯데그룹 창업자 고 신격호 씨가 일본에서도 대단히 유명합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에서 농심 창업자 신춘호 씨가 돌아가셨다라는 뉴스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신춘호 씨는 신격호 씨의 친동생이기 때문입니다. 아, 이렇게 일본 쪽에서 그분이 돌아가신 뉴스가 나왔습니다. 신라면의 창시자, 라면 왕이라고 불리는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까지 신춘호 씨를 치켜세우는 뉴스가 일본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그 신춘호의 신자가 신라면의 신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일본 사람들이 이번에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일본에서는 그 신라면은요, 매운 라면의 대표입니다. 그러나 아주 맵지는 않고, 어, 그 여기에 일본말로 나와 있지만 마일드한 매움, 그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아, 또 하나 일본에서 이번 주에 화제가 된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그 미국 메이저리그의 명문 구단 뉴욕 양키스의 간판 선수로 어, 올해 에프에이가 되어서 다른 구단으로부터 많은 러브콜을 받은 다나카 마사히로 투수가 일본으로 귀국한 뉴스가 화제, 그리고 왜 귀국했는지 그 이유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다나카는 한국에서 말하면 어, 류현진 같은 활약을 한 선수였습니다. 이번에도 미국에서 에프에이 시장에서 다섯 명 속에 들어가는 거물이었던 것인데요. 그는 일본으로 귀국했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어느 인터뷰에서 다나카 선수는 일본으로 귀국한 최대의 이유로 미국의 증오 범죄를 들었습니다. 그의 어린 아이가 다니는 학교, 한국에서 말하면 아직 유치원인데요. 어, 거기서 일 년 전부터 아이가 아시아인이라는 이유로 많은 욕설을 들었다는 것인데요. 아이의 신변에 위협을 많이 느낀 다나카 그리고 부인이 아이를 위해서 귀국을 결정한 것입니다. 다나카 선수는 고액의 계약금을 단념해서 일본의 진정 프로야구 구단으로 복귀했습니다. 어, 미국 쪽에서도 상당히 아쉽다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미국 엘에이의 일본의 사원 돈봉원사가 방화되었고요. 구조물들이 더 훼손되었습니다. 어, 증오 범죄로 지금 수사 중이고요. 현재 일본인에 대한 증오 범죄는 아시아계 전체의 칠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어, 중국계가 가장 많고 한국계에 대해서도 요새 많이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 일본인에 대한 증오 범죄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어, 일본에서 이 부분은 매일같이 뉴스 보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의 증오 범죄에 한국과 일본이 협력해서 대처하면서 해외에서의 한일 관계가 좋아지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엘에이, 뉴욕 여러 군데에서 아시아계 주민들이 협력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주간에 일본의 특히 화제가 된 뉴스를 중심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